망치 소리 뚝딱딱, 껍질 소리 쓱싹싹 쓱싹싹 쓱싹싹.
아, 아, 되게 다양하다.
소리 톡틱틱.
와, 이거 다 여기서 직접 만든 건가요?
어, 다 나무야.
헉! 와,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음. 오, 이거 봐. 우잉?
어, 뭐야?
어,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음.
어, 뭐야?
되게, 어, 다양하게 하는, 어,
음...
그 스피커도 있네?
와. 음, 그 핸드폰 넣고 막 스피커가 되고.
어, 어떻게 알았어요?
어, 좋아.
너무
없이?
좋아, 좋아.
신기하다. I love this. 여기 사장님 어디 어디 계세요?
음. 아마 사장님이 계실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딱 봐도 여기 사장님이시구나.
네.
어, 여기 다 연필이
<laughs>
다 준비하고
한 네 개 정도.
네.
저희가 이 목공을 이제 궁금해가지고 여기 아무래도 이제 이 지역에서 또 나무, 음, 나무
네. 네. 예. 아.
이렇게 되어 있었는지.
유명하죠.
아무래도 이쪽 포천이 가구 단지가 많고요.
음, 음,
가구 공장들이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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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공방은 또 가구 공장하고 또 틀려서 체험도 할 수 있고, 이 층 가시면 쇼룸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한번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이.
네, 가볼까요?
올라갑시다.
네, 가보시죠.
네, 가시죠.
<laughs>
여기가 쇼룸 겸 전시실입니다.
예쁘다.
와, 나무 향이 너무 좋아요.
와.
So good.
그러네.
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 등록되어 있는 디자인
대박이다.
와.
작품인데요. 섀도우 박스라고.
우와. 어, 피터 팬.
네.
아늑해지겠다, 방이. 만약에 애기 방에다가 이거 하나 설치해 놓으면은.
네. 그리고 일부러 나무도 편백나무로 해가지고 향기가 좀 나고 편안한
어,
어.
숙면을 취하라고.
좋은 아이디어.
편백나무요.
예, 그래서 색이 안 입혀져 있는 거예요.
어허.
네.
음.
준비됐습니다.
우와, 와.
네, 도마가 준비됐는데요.
와.
어.
도마가 이제 세 가지 종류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네.
어.
요거는 이제 walnut, walnut이고,
오케이.
음.
얘는 캄포, 캄포나무, 얘는 티크.
간포. 간포?
티크.
네, 이거 냄새 맡아보세요. 향이 되게 진한 나무도 있고 덜한 나무도 있고요.
아.
와, 원아 씨.
와, 와, 대박.
너무 너무 지금
캄포나무가 저기 하얀색이 향이 굉장히 진해요.
와. 이거 무슨, 무슨 사우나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그런 느낌인데?
맞아, 맞아, 맞아.
뭐지?
아, 네.
세 분이서 이제 어떤 거 하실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반장의 특권? 오케이. Thank you.
<laughs> 어차피 우리도, 우리도 그럴 수
정했어.
전 그럼 이걸로 할게요.
있잖아.
저 아까 이거 좋아하잖아요.
오케이. 야, 야.
네, 네, 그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이걸로. 네 개.
그리고 손사포를 할 건데요.
이게
어머, 제일
원래는 기계사포도 사용을 하는데 지금은 체험이니까 손으로 열심히 문대셔야 됩니다.
뭐예요?
어.
아.
제가 나무가 이제 맨질맨질 해질 때까지 너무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
아, 그쵸.
예, 예.
이게 나무 결 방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결 방향대로 이런 식으로 한 손 잡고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면,
알겠습니다.
결대로.
네, 결대로. 아, 어까, 어결로
네네.
아, 아,
나면은 이제 상처가 나니까.
아, 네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부드러워.
아주 부드러워질 때까지.
보드를 진짜 내일까지요?
아주
네.
오케이. 네.
면도하고 요 측면에 요, 요쪽 부분도 여기다 놓고, 예, 모서리 부분도 날카로운 부분을 부드럽게.
여기다가. 아, 은, 은근히 스트레스 풀린다, 이거.
그치. 체험해보던 것 중에 난 제일 지금 약간 스트레스 뭔가 명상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한번 손으로 앞면하고 뒷면을 만져보세요.
아, 부드러워요.
맨질한가.
저, 어, 대박이다.
늘 우리가 열심히 했어.
네, 이제 우드 버닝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와.
펜슬로 본인만의 그림을 그리실 수 있게 준비해 놨으니까 얘가 열을 가해져 있는 상태예요.
네네. 네.
그 펜촉이 뜨거워요.
네.
그러니까 여기 고무되어 있는 부분을 잡고서 아래쪽엔 잡으시면 안 돼요. 요걸로 이제 연필 지금 밑그림 그리셨듯이 자연스럽게 천천히 태워나가시면 돼요.
아, 이거 중요한데. 이거 계속 요리할 때마다 보일 거니까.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J, 제이엠티.
아, 저마대.
뭐지?
<laughs> 어, 괜찮은데?
<laughs> 나는 많이 주셔.
어.
많이 되죠?
마.
많이 주셔.
오.
오, 나 느낌 바로 왔어.
오, 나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러네요. 나무 타투샵.
나무 타투.
피니시. 음.
지금 이게 오일 칠하면 지금 약간 탁하잖아요.
네.
굉장히 밝게 올라와요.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레몬하고 지금 오렌지, 오렌지 향이 있으니까 두 개 선택하셔가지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어떤 걸 추천하세요, 이걸 위해서?
알겠습니다.
아니 뭐 특별하게 향은 어차피 날라갑니다.
아.
날라가는데 지금, 지금 순간에 느끼는 향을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날아갑니다. 아, 다행이다.
어떤 느낌으로 하시냐면, 예, 문대 주셔요.
네. 뚜루뚜뚜루.
안으로 스며들게 침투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지금 여기하고 색이 완전히 달라지죠.
아. 아, 네. 와우. 와.
그런
그러게요.
네.
느낌으로 여기 바르시고 들면서 여기 측면하고 이런 부분을 꾹꾹 눌러서 안에 닦아내듯이.
네. 네. 어, 향이 진짜 좋다.
와, 색깔 변하는 거 봐봐.
와우.
뷰티풀.
자, 이제 오일 다 바르셨나요?
네.
네.
오일은 말라야 되는, 건조해야 될 시간이 필요하니까 얘 건조될 동안 제가 이제 참나무 장작에서 구운 고구마를 준비했습니다.
어, 야.
네. 요걸 이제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마를 동안.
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So 진짜 군고구마 제일 최고 최고인 것 같아요.
Yes. 제대로 된 것 같은데.
호박 고구마.
Looks like
음.
음. 음. 이게 약간 한국의 정, 정, 정 그런 그럴 때가 정이 약간 같은 게 느껴진다.
음.
뭔가 이렇게 좋은 체험 우리 우리한테 이렇게 해주고 근데 마지막에 또 고구마까지 막 먹는 거 마시는 거 이게 진짜
이게 솔직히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네.
어.
도마가 될 거기 때문에 쓰기가 좀 미안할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 스크래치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도마니까 스크래치 나죠.
그러면 음. 그럴 때는 뭐 어떻게 해요?
아, 일단은 마음껏 사용하시고요.
여기 오면은 뭐 네.
스크래치가 나도 그렇게 깊게 패이진 않거든요.
아.
사용하시고 나중에 한 이 년 정도 지나시다가 많이 파였다.
네.
그럼 다시 가져오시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거예요.
음, 어, 완전 리셋.
사포하고 샌딩 작업하고 그다음에 오일 작업 지금처럼 하시고 고구마 드시고 집에 가시면 돼요.
오. 음.
네.
아, 그거 가능한 줄 몰랐네.
재밌.
그리고 이거는 오늘 바로 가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하고 내일은 그냥 서늘한 곳에 그냥 예, 쓰지 않고 그냥 놔두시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항상 쓰시고 난 다음에는 개수대에 얹어 놓거나 걸어 놓으셔야 돼요.
쓰지 않고. 음.
그래야 물기가 깨끗하게 빠지고 곰팡이가, 예, 곰팡이가 안 쓰니까 예, 세워두시면 안 돼요.
네네. 그러니까 완전 빠지게, 완전 빠지게. 이렇게 놓두지 않고. 예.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좋은, 좋은 체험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 이것도.
맛있는 걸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 난 생겼어. 아직 요린 잘 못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